다음은 이남전에서 준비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남전 회장님. 네, 다 기관에서 뭐 준비하신 기관이 있으십니까? 또 개인이나.
예, 여기 몇몇 기관이 아침에 가지고 오셨습니다.
네. 아, 여기 또, 아니, 지금 한 기관 또 남은 거예요.
아, 예.
네, 성지전도 나왔어요. 네, 이번에도 목사님의 감사패.
침례증서 2016-1호, 이름 박요셉, 2000년 9월 12일생, 위의 사람은 2016년 8월 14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본교회에 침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추후 2016년 8월 21일 팽성침례교회 담임목사 김광주. 좋죠? 다 똑같습니다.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정종수, 정명선. 여덟 분은 우리 팽성침례교회 침례교인이 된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돌아서세요. 차렷 경례. 나 위하여 몸을 찢기시고 나 위하여 피 흘리신 그 은혜, 그 복음을 기억하면서 떡을 떼고 잔을 마실 때 주님의 고난과 부활을 기억하면서 참여할 수 있도록 은혜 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이 성찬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침례나 세례를 받으신 분들에 한해서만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여러분이 참여하고 있는 떡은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에 침례나 세례를 받지 않으신 침례를 받으신 분들 중에서 떡에 참여하신 분 있으면 그 자리에서 조용히 손을 들어 표시하시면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식후에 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여러분들이 참여하고 있는 잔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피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하여졌고 그 사실을 마음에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몸을 찢기시고 피를 흘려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몸을 찢기시고 피를 흘려 죽어주셨으므로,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으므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부활할 수 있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에서 잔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 있으면 그 자리에서 손을 들어 표시해 주시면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립니다. 지하실 유치부실에 또 내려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지연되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몸속에는 예수님의 몸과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몸과 피를 담은 우리의 삶은 거룩하게 하시고 신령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몸과 피가 있사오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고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고생하게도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악한 사탄 마귀가 오늘 예수님의 몸과 피를 담은 성도들을 지배하거나 다스리지 못하게 하시고 또 성령께서 저들의 삶을 끝까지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찬양 시간입니다.